오케이. 자, 봅시다. 8번이에요, 8번. 8번은 5번. 맞았니? 5 풀었고.
제가 푼 게 아니에요.
누가 풀었어?
저도 봤어요.
어? 뭐가?
아니, 풀고 풀어보려고 했는데.
자, 볼게요. 볼게요. 자, fx가 2차 함수인데, 자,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요, f3이란 값에, 자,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야. 야, 일단 그럼 이거를 봤을 때, 자, 첫 번째 무슨 생각 들어야 되냐면, fx가요, 계수가 모두 정해져요, 안 정해져요? 정해지면 안 되죠. 왜? 정해지면은 F3에 최대 최소가 있을 리가 없겠죠. 내 말 이해돼요? 그럼 F 몇 개 빼고 정해진다는 얘기니까 기본적으로 한 개 빼고 정해질 거란 얘기야. 자, 일단 됐니? 자, 좋아. 일단 이쪽 확률이 되게 높아요. 자, 니를 봤을 때요, 이 생각 너무 당연하게 드셔야겠다. 자, fx는요, fx의 계수 3개 중에서 몇 개가 정해질 거야? 계수 2개가 정해질 거고, 맞아? 그럼 모르는 계수 몇 개 남을 거야? 한 개는 남을 거란 얘기야. 됐어요? 자, 두 개가 정해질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그 두 개가요, 나머지 계수 한 개수에 대한 식으로 쓰일 수도 있어요. 됐습니까? 자, 중요한 건 이거야. fx에서 모든 계수 다 아는 거 아니고 fx에서 모르는 문자 하나 남아 안 남아? 남아. 이것만 일단 알면 돼. 됐어? 자, 일단 다시 fx의 모든 계수가 정해지진 않고 fx의 계수 중 하나는 모를 거야. 한 개는 모를 거야. 자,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 거야. 그래야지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생각을 해봐. 자, 그 다음은 안 어려워. 자, 가조건 봐봐. 자, 가조건인데 f의 4분의 1 빼기 x가 0 이하가 되는 해가 마이너스 7과 9 사이라고 그랬어요. 자, 생각해 보세요. 야, 이 얘기는요, 일단 첫 번째, 나 fx 구하고 싶잖아. 맞아? 자, 봐봐. 내가 다항식 구할 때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? 첫 번째 뭐부터 쓴다고? 인수정리 쓴다고 그랬죠. 맞아요. 인수정리 쓴다고 그랬죠. 자, 다시 보시라고요. 야, 이 얘기는요, x가 마이너스 7이거나 9일 때, 됐어? 여 안에 들어가는 값이요. 됐어? 이 f란 놈의 x 절편이란 얘기죠. 됐습니까? 야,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7 넣어봐. 그럼 여 안이 몇 대? 2대고요. 9 넣어봐. 마이너스 2대죠. 아, fx는요, x 더하기 2랑 x 빼기 1 인수로 가져요, 안 가져요? 가질 거라는 거.
되셨습니까? 됐어요. 자, 좋아. A는 양수야, 음수야? 어디용? 자, 다시. 자, 이 얘기는요. 다시 이걸 방정식처럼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. F의 4분의 1 빼기 x가 0이 되는 그 순간에 x값이 몇과 몇이야? 마이너스 7과 9라는 얘기겠죠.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7 넣으면 0 될 거란 얘기야. 이거 아까 지연아 첫 번째 물어봤던 그 문제랑 똑같은 거야. 다시 여기에 마이너스 7 넣으면 요 안이 0이, 요 안에 들어간 값. 마이너스 7 넣으면 f 몇이야? F2죠? 걔가 몇이란 얘기고? 0이란 얘기고 여기다 9를 넣었을 때요. f의 마이너스 2가 몇이란 얘기예요? 걔가 0이란 얘기야. Fx는 x 더하기 2랑 x 빼기 1을 인수로 갖는 거야. 여기까지 됐지? 자, 좋아. 간단해. 이거 그냥 혼자 계산했으면은 3분도 안 걸려요. 자, 그럼 그 다음 A가 양수니 음수니? 양수예요. 왜요? 자, 봐봐. 4분의 1 빼기 X가 여기 들어간다 쳐도요. A의 계수의 부호가 변할 일이 없는 상태에서 0 이하가 사이값이 나왔잖아. 그러니까 A가 양수인 게 맞아. 일단 됐니? 자, 근데 A가 양수인 게 고민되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. A 양수인 거 몰라도 나 가면은 잘 봐. 나에서 뭐라고 그랬어? 저거 성립한다고 그랬죠? 그럼 거기서 이제 남은 계수 A에 대한 범위가 나왔나? 범위가 나올 거라. 양수, 음수 크게 상관없지 않을까? 그지? 네. 자, 그래서 나 조건 다 있습니다. 자, 봐봐. 분명히 이랬어. fx의 계수 중에 하나 안다고 모른다고? 하나 모르는 상태가 될 거고요. 이 상태에서 내가 최대 최소 구해야 되잖아. 다시 좀만 더 생각해봐. F3은요, 몇 A예요? 5A죠. A 범위 알면 끝나요? 안 끝나요? 끝나요. A 범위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는 부등식 필요하다는 얘기잖아. 됐어요? 어느 조건에 있어요? 나 조건에 있죠? 네, 자, 다 했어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부등식 자, fx가 자, 이거죠? Ax 더하기 2 곱하기 x 빼기 2가 자, 2x 빼기 3분의 13 이상인 게 성립한대. 자, 여기서 a가 양수인 걸 판단 못했다 치더라도 여기서 양수인 걸 판단해내요, 못해내요? 할 수밖에 없죠. 왜? 직선보다 늘 2차 함수가 크려면 얘가 위로 볼록하면 되겠어? 절대 안 될 거 아니야. 그지? 여기서 양수인 걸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다 있습니다. 자, 전개하시죠. 자, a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a 더하기 3분의 13이 늘 몇 이상이야? 0 이상. 자, 이거 했잖아. 그래프 어떻게 그려줘야 되는 거야? 이놈이 어디로 볼록하면서? 아래로 볼록하면서. 맞아? x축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? 위에 있거나 같아야 되는 거잖아. 맞아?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아닐까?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돼요? 작거나 같아야 돼요. 성립 된 거지 이번에. 자, 좋아. 다시 그럼 판별식 쓰시자고요. 4분의 d는요. 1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4a 더하기 3분의 13이며 걔가 0 이하가 돼.
4a제곱 마이너스 3분의 13a 더하기 1이 0 이하고요. 자, 12a제곱 마이너스 13a 더하기 3이 0 이하가 되겠죠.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a는요. 몇 분의 몇 이상? 3분의 1 이상 4분의 3 이하가 되는 거고, 내가 원하는 건 5a의 최대 최소가 양변에 5를 곱하시면 되겠구나. 그지? 5a가 F3이었죠 아까? 내가 4분의 15 이하 이렇게 되겠네요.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는 거니까요. 니에서 니 빼면 되는 거네, 그치? 그럼 니는 4분의 15에서 3분의 5를 빼시라. 이건 계산 니들이 할 수 있죠? 됐습니까? 네. 자, 정리해 주시고.